혼란스러웠던 밀레니엄의 시작과 방향을 잃어버린 청춘, 그 가운데서 한 밴드가 죽음과 낭만이라는 키워드로 새로운 정서를 제시합니다. 시대의 아이콘이자 영원히 멈추지 않는 블랙 퍼레이드, 마이 케미컬 로맨스입니다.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당시 뉴욕의 카툰 네트워크에서 인턴으로 일하던 gerardway는 이 참사를 직접 목격합니다. 마치 세상의 종말 혹은 아포칼립스 같은 기분이었다고 회상했죠. 그리고 그날 밤 gerardway는 세상을 보고 변화시켜야 한다는 일념으로 밴드 활동을 결심했습니다. 그날의 충격을 가사로 옮겨낸 곡이 바로 Skylines and Turnstiles, 마이 케미컬 로맨스의 시작이자 일 집 앨범의 출발점이 된 노래였죠.
In today's sky, like butane on my skin, stolen from my eyes. Hello.
밴드 멤버로는 친동생 mikeyway와 친구이자 기타리스트 raytoro, 고등학교 동창 맷 펠리시어를 모았습니다. 여기에 마이 케미컬 로맨스라는 밴드명은 서점에서 우연히 발견한 소설집에서 따왔다고 하죠. 그렇게 데모를 만들고 라이브 공연도 다니며 호흡을 맞춘 이들, 앨범의 갈피조차 잡지 못했지만 프론트맨 gerardway가 만화를 그리던 경험 덕에 수록곡들은 각각의 이야기를 담기 시작했고 마치 한 편의 만화책을 쓰듯 앨범을 완성할 수 있었죠.
Shut up before I care how much you invest yourself in.
프로듀서와 함께 단 일주일 만에 만든 데뷔 앨범. 대부분의 녹음은 한두 번의 테이크로 완성됐고 거칠고 원초적인 느낌이 가득했습니다. 죽음과 사랑, 폭력과 구원 같은 양극단의 주제부터 뱀파이어나 살인마를 다룬 컨셉 트랙까지 비록 상업적으로 주목을 받진 못했지만 고딕 이미지와 호러 영화를 오마주한 컬트적 인기로 점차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죠. 인디와 emocore scene에서 점점 주목받던 마이 케미컬 로맨스는 메이저 레이블과 손을 잡습니다. 보다 세련되고 정교한 프로덕션을 도입할 수 있었고 훨씬 탄탄한 구조의 곡들, 그리고 더욱 깊어진 이야기로 다음을 준비했죠. 그렇게 완성된 정규 이 집 Three Cheers for Sweet Revenge. 얼핏 유쾌해 보이지만 죽음과 복수, 상실과 고통 같은 어두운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gerardway가 내세운 컨셉은 바로 죽은 연인을 되살리기 위해 천 명의 악인을 죽여야 하는 남자. 비록 이 테마가 앨범에 직접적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전반적인 정서와 분위기, 앨범 아트와 뮤직비디오 등 비주얼적인 요소로 확인할 수 있죠. gerardway가 직접 디자인한 앨범 커버는 초현실주의 화가 르네 마그리트의 연인들에서 영감을 받았는데요. 피투성이가 된 남녀가 서로를 응시하는 모습은 고통스럽고도 강렬한 감정의 관계를 상징하고 있죠. 특히 제라드 형제가 돌아가신 할머니에게 바치는 곡 헬레나부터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배경으로 피티에스디를 다룬 곡 The Ghost of You, 청소년기의 자의식을 다룬 I'm Not Okay, I Promise 등 상실과 고통이라는 감정을 음악으로 승화시켰습니다.
What's the worst that I could say? Things are better if I at the end of the world.
이 앨범은 밴드의 정체성과 미학, 상업적 성공을 결정지은 전환점이었습니다. 미국 내 백만 장 이상의 판매고와 함께 빌보드 차트에서는 최고 성적을, 각종 시상식의 단골 손님이 되며 대중과 평단을 모두 사로잡았습니다. 청춘의 불안함과 상처를 대변하는 밴드, 그렇게 마이케미컬 로맨스는 이모록의 선봉장으로 자리매김했죠. 이 집이 일종의 컨셉 앨범이었다면 이번에는 록 오페라를 향해 나아갑니다. 무대 공연적인 요소와 스토리 중심의 앨범을 구상하기 시작했죠. 프로듀서에는 아메리칸 이디엇의 장본인 롭 카발로가 참여했고 전설적인 엔지니어 크리스 로드 알지가 믹싱을 맡았습니다. 그렇게 엘에이의 유서 깊은 저택 파라모어 맨션에서 은둔 작업을 시작한 밴드. 하지만 부담을 느낀 탓인지 마이키를 비롯한 멤버들은 불면증과 우울증, 알코올 중독까지 앓아가며 힘겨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죠. 심지어 제라드는 육 년을 만난 여자친구와 이별까지 겪었고 앨범 작업이 잠시 중단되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라드는 힘겨워하던 친동생 마이키를 위해 곡을 쓰기 시작하는데요. 이 곡을 기점으로 앨범 작업이 다시 물꼬를 트게 됩니다. 그렇게 탄생한 삼 집 The Black Parade는 병상에서 죽음을 맞이한 주인공 환자가 사후세계로 떠나는 여정, gerardway가 어린 시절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컨셉 앨범입니다. 사람이 죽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에서 출발한 작품이죠. Black Parade는 그 기억들의 행진으로 시작해 죽음 앞에서도 의지를 잃지 않겠다는 다짐으로 막을 내립니다. 앨범의 핵심 트랙이자 죽음과 대비되는 희망찬 가사가 돋보이는 Welcome to the Black Parade, 인간관계의 상처를 회고하는 I Don't Love You, 십 대의 두려움을 담은 노래 Teenagers 등 다양한 메시지가 담겨있죠. 마이케미컬 로맨스의 최고 명반이자 그들의 위상을 세계적인 밴드로 올려놓은 앨범. 감정적 전달이라는 이모록의 한계를 벗어나 비주얼, 서사, 연출, 음악과 소통이 모두 구현된 작품이었죠. 특히 컨셉 형식의 록 오페라는 과거 퀸과 핑크 플로이드를 소환할 만큼 높은 완성도를 자랑했습니다. 또 수많은 청춘들이 겪고 있는 정서적 불안을 정면으로 다루며 세대적 상징으로도 자리했죠. 당시 영미권 앨범 차트에서 모두 이 위를 기록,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는 첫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고 각종 매거진의 이천육 년 최고 앨범 중 하나로 선정, 그리고 시간이 지나 후대 평가에서는 이모록의 바이블로 불릴 만큼 상징적인 앨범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마이케미컬 로맨스가 지난 이천팔 년 첫 내한 이후 무려 십팔 년 만에 국내 팬들을 만나게 됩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 사월 십팔 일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컬처파크에서 펼쳐지는데요. 선예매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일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일반 예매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 일 낮 열두 시부터 티켓링크를 통해 진행됩니다. 비극을 미학으로 승화시킨 이십일 세기 록의 아이콘 마이케미컬 로맨스의 내한 공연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유얼라이브 앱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